안녕하세요. 시니어 마음지혜 라디오. 오늘의 이야기는 조금 무겁고 조금은 조용한 주제입니다. 황혼이혼. 평생을 함께 살아온 부부가 인생의 마지막 언덕에서 서로에게 작별을 고하는 일입니다. 어느 시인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랑은 끝나지 않는다. 다만 형태를 바꿔 사라질 뿐이다. 오늘은 그 형태를 바꾸는 사랑의 이야기로 마음을 열어보려 합니다. 젊은 시절 우리는 이렇게 말하곤 했습니다. 죽을 때까지 당신만 사랑할게요. 하지만 인생은 그렇게 간단하지 않지요. 세월이 쌓이고 상처가 쌓이고 말보다 더 큰 침묵이 집 안을 가득 채울 때 사랑은 점점 그 온기를 잃어갑니다. 황혼이혼은 갑자기 오는 게 아닙니다. 그건 수십 년 동안 쌓여온 무시, 서운함, 그리고 외로움의 결산표입니다. 젊을 땐 아이들 키우느라, 중년엔 먹고 사느라, 노년이 되어서야 서로를 제대로 마주보게 되지만 그때는 이미 마음이 너무 멀어져 있습니다. 한 청취자의 사연을 소개할게요. 저는 결혼 사십이 년 차 주부입니다. 남편은 늘 무뚝뚝했고 저는 그게 그 사람의 성격이라고 생각했어요. 아이들 키우며 바쁘게 살았죠. 그런데 아이들이 다 출가하고 집에 둘만 남으니 하루 종일 아무 말도 안 하는 시간이 이어지더라고요. 제가 밥을 차려도 먹었어. 한마디. 제가 아파도 병원 가. 한마디. 그마저도 점점 사라졌어요. 그렇게 몇 년을 지내다가 문득 생각했어요. 나는 이 사람과 왜 계속 살아야 하지? 그때서야 제 안에서 뭔가 무너졌습니다. 이 사연은 아마 많은 분들의 마음을 건드릴 겁니다. 황혼이혼은 싸움의 결과가 아니라 대화의 부재에서 시작됩니다. 같은 집에 살지만 마음의 거리가 너무 멀어진 두 사람. 서로를 보며 아무 말도 하지 않는 침묵 속에서 관계는 천천히 그러나 확실히 식어갑니다. 철학자 알베르 카뮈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진정한 고독은 혼자 있을 때가 아니라 함께 있으면서도 외로울 때 찾아온다. 황혼이혼을 결심하는 많은 분들은 말합니다. 이제는 혼자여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제라도 내 삶을 살아보고 싶어요. 그 말 속엔 슬픔과 동시에 해방감이 섞여 있습니다. 그들은 단지 배우자를 떠나는 게 아니라 자신을 되찾는 여정을 시작하는 것입니다.
이제 인생의 절반을 지나 노년을 맞이한 세대는 묻습니다. 정말 이 나이에 새 출발이 가능할까? 지금이라도 나답게 살 수 있을까? 그 대답은 예입니다. 황혼이혼은 끝이 아니라 자신의 삶을 다시 정의하는 전환점일 수 있습니다. 물론 외롭고 두려운 길이죠. 하지만 그 길 끝에는 누구의 아내도 누구의 남편도 아닌 나 자신이 서 있습니다. 반대로 어떤 이들은 후회 속에 머물기도 합니다. 이혼까지는 아니었는데 그냥 조금만 더 참을 걸. 그 후회는 이해할 만합니다. 왜냐하면 평생을 함께한 시간은 결코 가벼운 게 아니기 때문입니다. 사랑은 사라져도 정은 남습니다. 그 정이 때로는 이혼보다 더 아픈 이별을 만듭니다. 여러분, 황혼이혼의 그림자 뒤에는 관계의 온도가 있습니다. 젊을 때의 사랑은 뜨겁지만 늙어가는 사랑은 깊고 잔잔해야 합니다. 하지만 그 깊이가 사라지고 무심함으로 바뀌면 그건 더 이상 사랑이 아닙니다. 누군가는 말합니다. 그래도 평생 함께 살았잖아. 그걸로 충분하지 않나? 하지만 인간의 마음은 숫자로 셀 수 없습니다. 함께한 시간보다 서로를 느낀 순간이 중요하니까요. 이혼 후의 삶은 어떨까요? 많은 분들이 처음엔 자유를 느낍니다. 눈치 보지 않아도 되고 내 시간대로 밥을 먹고 내 취향대로 살 수 있으니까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그 자유는 종종 고요한 외로움으로 바뀝니다. 휴대폰에 울리지 않는 벨소리, 식탁 위 혼자 차려진 밥상, 그리고 가끔 찾아오는 자녀의 전화 한 통. 그게 전부일 때 비로소 우리는 혼자 산다는 것의 무게를 체감합니다. 그렇다면 황혼이혼은 잘못된 선택일까요? 그건 정답의 문제가 아닙니다. 삶의 마지막에서라도 자신을 존중하고 싶은 사람의 결단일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그 선택을 하기 전에 충분히 자신과 대화했는가 하는 것입니다. 내가 지금 원하는 건 이혼인가? 아니면 이해받고 싶은 마음인가? 나는 이 사람을 미워하는가? 아니면 너무 오래 참은 것뿐인가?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이혼이 꼭 파괴만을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어쩌면 그것은 관계의 새로운 정의이자 자신을 존중하는 행위일 수 있습니다. 누군가는 남아 다시 손을 잡고 누군가는 떠나 홀로 선 길을 선택합니다. 중요한 건 후회 없는 선택입니다. 한 노부부의 이야기를 마지막으로 전해드릴게요. 그들은 사십오 년을 함께 살았습니다. 남편은 은퇴 후 하루 종일 티비만 보며 아내에게 잔소리를 했고 아내는 그 무심함과 반복된 지시에 지쳐 있었습니다. 그러다 어느 날 아내가 조용히 말했답니다. 우리 이쯤에서 놓아주는 게 어때요? 남편은 놀랐지만 이내 고개를 끄덕였다고 합니다. 그래. 이제는 내 인생도 살아야지. 그 말이 마지막 대화였고 둘은 담담하게 서로를 놓아주었습니다. 그리고 일 년 후 아내는 이렇게 말했어요. 이혼 후 외롭지만 이상하게도 마음이 평온해요. 이제는 제 자신과 대화할 시간이 생겼어요. 사랑의 끝은 미움이 아니라 무관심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무관심이 지나면 자기애가 시작되기도 하지요. 황혼이혼은 단지 이별의 이야기만이 아니라 삶을 다시 바라보는 거울입니다. 지금 이 방송을 듣고 계신 분들 중 혹시 비슷한 고민을 하고 계신다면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당신의 인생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누구와 함께 하느냐 보다 나 자신과 잘 지내느냐가 더 중요합니다. 오늘의 한 문장 노트 마음에 담아가세요. 사랑은 변하지만 존중은 남는다. 시니어 마음지혜 라디오, 오늘은 황혼이혼의 이야기를 전해드렸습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당신의 내일이 조금 더 평온하기를 바랍니다. 오늘의 한 문장. 사랑은 끝날 수 있지만 나 자신과의 관계는 끝나지 않는다. 당신의 오늘 하루가 조금 더 따뜻한 말 한마디로 채워지길 바랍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